이 노래는 제가 작곡한 많은 노래들 중에 제일 애착이 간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이 노래는 이렇게 사람들을 위로하는 노래인데, 추상화는 그림 중에 선, 도형, 색깔 이런 것들이 모여서 이렇게 감정 같은 걸 표현하는 그림이에요. 물감을 이리저리 엎어서 만들 수도 있는 그런 그림인데, 이렇게 삶을 살 때 고난이 있고 힘들 때가 있잖아요. 그런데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내 인생 망쳤다 이렇게 <laughs> 생각할 수 있는데, 이 노래가 하고 싶은 말은 절대 그렇지 않다. 오히려 이렇게 엎질러진 그림이라도 그 자체가 아름다운 그림이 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말해주는 노래입니다. 그래서 응원해드리는 마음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눈물이 고여 앞이 흐려져 절망과 고독이 눈앞을 가릴 때 너만 모르는 아름다운 세상 새벽처럼 밝아와 오 추상화 어지러운 세상에 추상화 너의 눈앞에 오 추상화 동쪽에서부터 너만의 색깔로 물들여봐. 엎질러지고 번져버려서 그림을 망친 듯한 느낌이 들 때 어느 누구도 따라하지 못할 추상화로 바꿔봐. 오 추상화 어지러운 세상에 추상화 너의 눈앞에 오 추상화 동쪽에서부터 너만의 색깔로 물들여봐. 추상화 실수 같은 내 인생 추상화 바꿀 수 있어. 추상화 너의 그 삶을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봐. 감사합니다.